옥상 옥상.
알겠습니다.
우와 씨. 와, 류타님 문 닫는 거 봐. 어? 우와.
하지 마요.
우와 씨, 뭔 소리.
안돼 안돼. 유타님 빠져요. 유타님 일로 오세요.
실제 이라크전 중 가장 치열했던 시가전 팔루자 전투를 현실적으로 구현한 Six Days in Fallujah. 사실적인 그래픽에 독보적인 사운드 디자인.
건물 내부 확인. 건물 와주님?
뭐야? 뭔 소리야?
와주님?
무전 시스템이나 실내에서는 목소리가 울리는 등 몰입감이 배가 되는 시스템들이 있는데,
옥상 clear.
네, 바로 그냥
깃발 코어 바로 뜯어주세요. 깃발 뜯어주세요.
특히 이번에 추가된 야간전은 그 궤를 달리합니다. 뭐 영화나 게임에서는 보통 야간전이 야간 투시경을 끼고 전술적으로 작전하는 모습만을 보여주는데, 뭐 물론 멋지기는 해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특수작전이 아니라면 대부분 이렇게 조명탄과 플래시로 시야를 확보하는 게 다겠죠. 적어도 몇백만 원에서 몇천만 원 하는 장비가 군인 한 명 한 명 모두에게 보급되기란 쉽지 않겠죠. 아무튼 팔루자에서 반군 기지를 소탕하고 적의 증원을 막는 작전을 해봤는데, 시야를 밝혀주는 조명탄이 당연하게도 지속시간이 제한되기 때문에 조명탄이 꺼지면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다음 조명탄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고. 승리 해주세요. 와! 너무 어두워.
오케이 오케이.
와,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잠깐만, 나 flare 올라가지. 대기 대기. 야 이건 미쳤다.
살려줘. Flare 쏴줘.
Flare, 예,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플래시를 켜면 적에게 들킬 위험이 정말 커지고,
아 여기서 숨으세요. 여기서 숨으세요 그냥. 예.
으악! 와!
사격.
또 모래 폭풍이 불기 때문에 시야 확보가 더 안 좋지. 캐릭터는 기침하지.
보고 있을 테니까 2층에서 한번 각 좀 잡아보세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기침 소리 때문에. 아씨. 미션 설정에서는 FU 바라고 해서 군사용어로 개됐음이라는 설정도 있는데, 급조 폭발물에 우와 씨! 적이 몇 배는 많아지고, 와!
와. 와, 이거 들어오니까 애들 미친 듯이 오는데요?
솔직히 다른 게임들에서는 얼마나 효율적이고 빠르게 작전하는지가 중요했다면 이 게임에서는 그냥 아무도 안 죽고 살아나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처럼 느껴져요. 뭐 영상이니까 몇 번 재촬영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겠지만 미션을 할 때마다 맵이 새로 생성되기 때문에 언제나 혼란스럽게 진행되는데, 그런 느낌이 이번 영상에서 느껴졌으면 좋겠네요.
Jack here, Fish Finder. Go ahead, Fish Finder. I'm seeing multiple combatants on a rooftop south of LRP Butler. Could be the AQI headquarters you're looking for. Over. Roger that. I'll send in third squad to clear them out. Third squad, Spartan 3.
아, 진짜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Iron Mountain convoy is approaching LRP. ETA, 20 mics. Clear and hold that AQI headquarters until convoy arrives with resupply.
일단 붙어서 갑시다.
네, 붙어서 이동.
아씨.
와, 씨.
근데 저희가 이제 밤하고 모래폭풍하니까 사실상 자체 하드코어 모드이긴 해요. <laughs>
그죠.
그쵸.
모래 폭풍만 없어도 훨씬 수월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laughs> 네.
다음 플레이어 올라오면 갑시다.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원래 아무것도 안 보이나 이렇게?
제가 선두 설게요. 제가 이제 샷건이라 가지고.
네, 야간 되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럴 수 있죠.
그리고 모래폭풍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Flare 올라왔다.
진짜 안 보여요.
여기서 체크하고 가시죠.
네.
네, 저는 코너 봅니다. 코너.
이동, 이동, 이동.
옥상에 적은 딱히 안 보여요?
클리어. 네. 오케이, 이동합니다.
네. 그래도 이 맵은 좋은 게 장갑차가 따라와서 보급이 조금 용이해요.
아, 그리고 여기는 외곽으로 돌면 일단은 좀 안전하니까 그거는 좋네.
맞아요.
오케이, 여기서부터 긴장하세요.
Flare 떨어진다. Flare 떨어진다.
아, 오케이, 정지.
잠시 대기.
정지, 정지.
와, 씨. 언제 올라와? 언제 쏴줘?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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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와, 씨, 뭐 보이는 게 없는데?
여기.
여긴 거 같지 않아요? 여기 맞나?
근데 한번 올라가 봐야 알 것 같아.
저 건물.
오, 뭐 터진다.
오, 저기다, 저기다. 여러분, 여기, 저기, 너머에 저기 있어요.
C4 배치할까요?
네, C4, C4, 문 열어주세요.
C4 설치할게요.
네.
조심히.
유타님.
유타님 이쪽으로 넘어와 주세요. 이쪽으로 넘어와서 여기 너머에서 봐주세요. 다른 반, 예, 다른 쪽으로.
오케이. 아이고.
네. 와, 잠시 대기.
네, 아, flare 타이밍.
진짜, 씨. 아무것도 안 보이네.
문 들어가면 바로 정면에 창문이 있을 거예요.
네.
아니, 제가 수류탄 각 좀 볼게요. 잠시만요.
네.
네, 준비.
아니, flare 열었는데 왜 이렇게 어두워?
어우, 수류탄 던집니다.
네.
수류탄! 하나 더, 하나 더, 그냥 하나 더 던지죠.
네네네. 으.
오케이. 아. 오케이, 다들 이동 준비, 이동 준비, 이동 준비.
네.
제가 먼저 갑니다. 하나, 둘, go.
둘. 두 번째. 창문 조심.
세 번째. 네, 오른쪽 왼쪽 붙으세요. 먼지 때문에 안 보인다. 먼지 때문에 안 보여요.
오른쪽 왼쪽 붙으세요, 그냥.
마지막 진입 완료.
네.
아, 씨. 모아주님, 아, 여기 문 한번 열어볼게요.
네.
어머해주세요.
유타님 안쪽에 긁어주세요. 안쪽에 그냥 갈겨버리세요.
와. 오메.
와! 모아주님, 모아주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네, 이상 없어요, 이쪽에.
오케이, clear.
네, 부상 확인할게요. 부상 확인. 치료.
와, 씨. 안에 수류탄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수류탄 있으신 분?
저요.
아니다, 아니다. 와!
Oh, shit. 괜찮아요?
아우, 저 무력화.
빠져요, 빠져요. 그냥 빠져요. 괜찮아요, 빠져요.
아이,
예, 빠져요, 빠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촉 쏜다.
치료해줘요, 치료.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밖에 있으면 맞아.
예, 가야 돼요. 내 안에 저기 있어요. 치료만 하고 이동합시다.
쏘면서 들어가. 쏘면서 들어가.
대장전.
쏘면서 들어가.
예, 오케이, 이동, 이동.
들어가요, 들어가요, 빨리.
예.
와, 씨.
오케이, 유타님, 올라가야 돼요.
왼쪽 문 열게요. 왼쪽 문 열게요.
아니요, 아니요. 올라갑시다. 일단 올라갑시다. 일단 올라갑시다. 예.
알겠어요.
예.
계단 어디죠?
중앙.
여기 올라가는 길 없어요?
중장. 여기, 여기, 여기.
아, 젠장 올라가는 길이 아니었네.
무장해제, 무장해제, 저거.
오케이.
저거 무장해제.
아, 확인, 확인. 제가 할게요.
네. 이거 왼쪽 문 열어야 돼요.
예, 왼쪽 문 엽시다. 코어님이랑 제가 갑시다. 잠시만요.
네.
대장전.
오케이. 재장전 했어요?
아니요, 장전 중.
오케이, 오케이. 저도 탄창 확인.
도와주님, 유타님, 그쪽 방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오케이. 진입합니다.
오케이, go. 예, 문 열어주세요.
돌파.
들어갈게요.
오케이. 들어가세요.
음악 RPG 있네요. 예, 들어갑니다.
Yes, yes. 네. 와, 씨.
창문 밖에 있었어요? 잡았어요, 일단 하나.
와, 여기 무기고였네.
저희 무장해제 할게요.
예, 예.
와, 씨, 빡세다.
네, 된것 같아요.
오, 뒤에!
네, 이쪽 확인되고 나갈게요.
어? 뒤?
뒤인가? 누가 어디서 총 쏘는데?
아, 옥상, 옥상. 건너편 옥상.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갈까요?
아, 아, 예, 잠시만, 이것만, 이거 회수하고 올게요.
뒤쪽으로 붙.
네네.
오케이, 빠집시다, 빠집시다.
네. 뒤로 빠질게요, 뒤로 빠질게요.
유타님 뭐라고요?
와, 씨.
고고고고고고.
올라가는 길 찾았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요, 없어요. 저쪽에도 없어요.
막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건물이 아닌가 보다.
그럼 다음 건물로 가야 돼요. 지금 전방에 있는 걸로.
네, 재장전 좀 할게요.
예, 탄 다 한 번씩 체크하세요.
네, 탄원 확인.
아,
아, 이거 어느 건물로 가야 되냐?
소주경계 하시면서. 이쪽, 이쪽, 제 따라오세요. 여기 통로 있었나요?
아니요, 없어요. 거기 막혔어요.
아, 없어요. 이쪽도 없어요?
이쪽이 넘는 거 있어요. 넘는 거.
오케이.
조심.
아, 좀 별론데?
이거 오른쪽이 계단 올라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네네.
우리 좀 해볼게요. 갑니다.
저도 올라갑니다.
예, 오세요, 오세요.
왼쪽 볼게요, 왼쪽.
예, 저는 옥상 보는 중.
넘어갈게요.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넘어왔어요,
네,
지나가세요.
넘어왔어요.
넘어왔어요.
네네. 이거 밖에 있는 게 올바른 선택일까요?
올라오세요, 일단 올라오세요.
와, 씨.
Light off, light off.
Light off.
이거 일단 이쪽 건물 넘어가야 되긴 하거든요. 잠시만요.
아, 근데 이거 박격포가 미쳤는데 이거?
이거 그냥 아까 통로 있죠? 그쪽으로 내려가서 쭉 진입합시다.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잠깐만, 한 명 어디 갔어?
자, 여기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들어갈게. 빠지, 같이 갑니다. Light on.
아, 저 따라서.
와, 씨.
괜찮아요? 저 치료 좀.
저도 그냥 셀프 치료할게요. 괜찮아요, 저?
네.
네.
엄호해주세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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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Nice kill.
와, 저희 올라간 사이에 1층으로 왔나 보네.
오케이. 아.
저 재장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준비, 준비. 이동.
개구멍? 개구멍?
네.
오케이.
오케이, 건물 clear. 아, 목표 지역 어디죠? 나 지금 왜 안 보이냐?
목표 지역 저기요.
저거 같아요. 저거.
네, 여기, 여기, 여기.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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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Flare 올라오면은 다음 건물 가봅시다.
다음 건물이 어디죠?
이쪽 문 넘어서 바로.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슬라이딩 도어였네? 아니, 뭐야, 열리는 문이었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아.
아, 개 같은 거.
와, 진짜 쉽지 않다.
오케이, C4.
제가 설치할게요.
저 설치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오른쪽으로 붙을게요.
네.
뒤에 볼게요.
네. 이제 갑시다. Go.
와, 이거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아, 잠깐만. 와, 이거 먼지가 너무 심해 지금. 잠깐만.
와, 류타님 문 닫는 거 봐. 오! 우와!
하지 마요.
우와, 씨, 뭔 소리.
안 돼, 안 돼.
무력화, 저 무력화.
유타님 빠져요. 유타님 일로 오세요. 치료, 치료, 치료.
와.
여러분 거기 있으면 안 돼요.
보고 있을게요. 보고 있어요.
네, 제가
보고 있어요.
치료하고 바로 들어가야 돼요.
치료할게요. 제가 치료할게요. 제가 치료할게요. 어디로 들어가요? 어디로 들어가요?
여기, 여기, 저 있는데, 저 있는데.
오케이, 뒤로 빠질게요.
일로, 일로. 모아준님 먼저 들어가요.
네, 치료 완료, 치료 완료.
네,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 오른쪽 빨리 들어가요.
어우, 쉣.
자, in.
조심하세요.
네, 후방
류타님 조심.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
봅니다.
아.
이쪽으로 모아준님, 유타님 가주세요. 호원님, 저희 이쪽으로 갑시다.
네, 이동할게요.
네.
네, 모아님 뒤에 붙었어요. 가시죠.
아, 빡세다.
제가 한번 열게요.
네.
자, 일단 한번 할게요, 저도.
엄호할게요. 오케이. 와, 씨, 뭐 보이는 거 없어요.
네.
보이는 거 없어.
가시죠.
네.
요거 shotgun으로 쏠게요. 제가 shotgun으로 쏠게요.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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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네, 저희 왼쪽으로 진입합니다. 왼쪽에서 진입합니다. 와, 저 무력화.
빠질게요.
여기, 이쪽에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아, 저희 부상, 부상, 부상. 코어님 다운, 코어님 다운, 코어님 다운.
안 돼, 버니.
아, 오른쪽에 있었어요. 오른쪽에 계단 있거든요.
네.
저희 2층만 대충 정리하고 코어님 다시 구하러 갑시다.
알겠습니다. 바로 붙을게요, 바로 붙을게요.
네.
3층도 있어요. 계단 올라가는 거.
아, 젠장. 저 계단 보고 있어요. 네.
네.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저도 올라가는 중.
무아진 바로 뒤에 있어요.
3층 올라갈게요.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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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깃발 보이나요?
깃발 저쪽이요, 저쪽.
아, 예병. 그 다음 건물이야?
예, 다음 건물이었어. 그 다음 건물.
와, 씨.
장갑차 불빛 보인다. 네.
장전, 장전. 다 탄 체크합시다. 와, 진짜 지옥이다. 네, 가보죠. 갑니다.
<laughs> 다들 팔다리에 붕대 한 개씩 감은 거 왜 이렇게 애잔해하죠?
너무 힘들어요.
어우, 저 쉽지 않다.
아까 저희 나올 때 있던 그 건물에 적 아직 있어요.
네, 정지, 정지.
여러분, 만약에 가다가 멈추면은 왼쪽 보다가 멈추면 그냥 초월해서 그냥 뛰어가세요.
Flare 올라왔다. 갑시다.
여기였나? 아니죠? 어.
가시면
와, 씨. 너무 빡세다, 진짜.
건널게요.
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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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네, 넘어오세요.
가자, 가자.
와, 씨. 너무 무서워요.
오. 그러면 바로 들어갈게요. 오케이, 이동. 이쪽이었죠?
바로 예, 맞는데 왼쪽 건물 좀.
여기였죠? 네, 들어오세요. 그냥 올라가면 돼요.
와.
그냥 올라가면 돼요. 네.
<laughs> 아니, 얘들 기침도 하니까 진짜 너무 아파 보여.
어. 아니, 마스크라도 쓰고 와야지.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아, 오케이. 여러분, 이제 준비합시다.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오케이, 코어님이 다른 분들 준비됐으면 코어님이 뜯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빡!
네.
불 꺼! 준비되시면은 다들 말씀해 주세요.
준비 끝. 준비완.
번호 준비 끝.
깃발 내리겠습니다.
갑시다.
올라왔던 길 조심.
와, 씨. 너무 무섭다.
제가 안쪽에 계단 볼게요.
네. 여기!
이쪽에도 계단 하나 있어요. 이쪽. 확인, 확인, 확인.
수류탄!
Copy, third squad. We got help coming to you.
아, 뭐야.
와우. 재장전! 와. 와. 아, 씨, 너무 무서워.
괜찮으세요? 루타님 괜찮으세요?
어디에서 오는 거지?
적 접근 방향 안 보이시죠?
와, 씨. 이건 너무 위험하다. 와, 씨. 불 또 꺼졌어.
또 올라오고 있어요. 이쪽 방향. 방금 코어님 방향.
확인, 확인. 근데 저기 담벼락이 없어서 너무 위험해요. 와. 수류탄! 아.
네, 폰 조심.
뭐라고요?
와주님 코어님 왼쪽 대각에서 탄 날아와서요. 조심.
와, 씨. 뉴타님 괜찮으세요?
네, 저인 이상 뭐 저인 괜찮아요.
아니 이상
네, 와, 씨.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와, 씨. 어디야? 여기다. 와, 씨.
지금 코어님 쪽 지원 갑니다. 코어님 쪽 지원 갑니다.
와, 뭐 보이는 게 없어. 장전!
루타님 그쪽 적 많이 올라오나요?
네, 중간중간 하나씩 올라.
와, 씨. 아, 수류탄 지금, 아, 또 어두워진다.
아, 안 보여.
와, 씨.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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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제 건물 수색하면 될 것 같은데. 저희 건물 안으로, 건물 안으로, 건물 안으로.
뭐 막 떨어져요. 뭐 막 떨어져요.
아, 박격포.
와, 씨.
오케이, 오케이. 와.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다들 탄 확인. 류타님 괜찮으세요? 제가, 교체할까요?
네네. 아니, 탄 아직 많아요.
네네네.
네, 잠깐만요.
네, 내려,
그러면은 두 분 여기 보고 계시면은 모아주님이랑 저랑 옥상에서 한번 훑어보고 나올게요. 잠시만요.
네.
알겠습니다.
모아주님.
<laughs> 살아서 돌아와야 해.
네네.
Flare 올라오면은 저희 한번 주변만 훑어보고 와서 합류합시다.
네네.
와, 씨.
오케이, 이동. 저는 오른쪽부터.
와.
아, 이거 진짜
류타님. <laughs> 네. 와, 씨.
PTSD여가지고 진짜 전역한 사람들은 저녁에 못 돌아다니겠는데.
Clear?
못하겠다, 이 게임 진짜.
네, clear, clear.
오케이.
빨리 팀 페이지에 심리적 공포 태그 달러 가시죠.
오케이, 돌아가 봅시다.
진짜, 진짜 너무 무섭다.
네. 내려가 볼까요?
네, 가시죠.
갑니다. 제가 갈게요.
네, 두 번째로 갈게요. 오씨.
이거 다 떨어지네.
아, 나 모르겠는데. 괜찮아요? 잡았어요?
네, 한 명 잡았어요. 근데 조심하세요. 소리 더 들렸어요?
오케이. 네. 따라갑니다.
와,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자, 위치가?
네, 어쩔 수 없어요. 뚫어야 돼요.
저 오른쪽에서 나갑니다. 왼쪽에서 나갑니다. 왼쪽에서.
네. 보고 있어요. 계단 보고 있어요.
아, 계단
내려갑시다.
네, 모아주님 들어오시죠.
1층 조심.
조심. 어메.
네. 빠르게 밀어야 돼요, 그냥.
여기서 소리? 왼쪽 뒤에서 소리?
뭐야, 지금 피격당하고 있는데, 우리?
뭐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위에 괜찮아요. 저희는 밑에 확인합시다.
네, 괜찮아요.
네. 재장전, 재장전, 재장전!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승님 뒤에, 승님 뒤에!
구성 확인했어요?
네네. 아니, 그 재장전이었어요. 그리고 승님 뒤에 있었는데 안 들렸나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총소리 때문에.
네. Clear, clear, clear.
그렇죠?
오른쪽 확인합니다, 저는.
네. 저 건물 밖 그냥 엄호할게요.
네. 오케이, clear.
오케이. 야, 이거 어떻게 확인하죠?
야, 이거 나갈 그 껌두가 안 나는데? 오케이, 코어님 왼쪽, 저 오른쪽, go.
네.
오케이, 코어님 스톱.
네, 스톱.
네. 오케이, 두 분도 나오시죠. 네, 루타님, 모아준 나오시죠.
이쪽에서 소리 들려요?
제가 선두, 잠깐만, 말소리.
오케이, 들어가요?
이쪽이다.
들어가요?
네, 들어가요. 이쪽이다, 이쪽이다.
네.
벽 더 있어요. 왼쪽 빠져요.
네.
오케이, clear.
오케이.
야간전.
이쪽에 여기 있습니다. 저 왼쪽으로 들어와요.
네. 저도 우선 오른쪽 오케이 확인.
네. 여기 문, 여기, 와, 후레쉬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아, 연막. 아, 이거 완전 연막이야.
와, 어디 계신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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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문 요거 문 엽니다.
라이트 아래로 붙이는 중. 네.
예.
엽니다.
아,
오케이, clear.
교환이 없어요. 교환이 없어요.
예, clear, clear.
아, 잠시만요. 야, 이쪽으로 나가볼까요?
네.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나가볼게요.
그 뒤에 왼쪽 조심하세요, 왼쪽.
오케이, 이동 이동. 네.
아, 소리가 들렸는데?
아, 라이트.
아, 플레어 꺼졌구나.
아우, 아무것도 안 보여.
오케이.
아니, 소리가 들렸는데, 분명?
이거 이탈하면 되나?
아, 그 이탈 그 안쪽에 적 잡으면은 저 map 바깥쪽에 있는 적이 있어도 끝나요, 게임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가봅시다.
네. 와, 씨.
왼쪽에 사운드. 오른쪽 오른쪽 조심.
위험한데? 와.
여기다.
수류탄 투척!
옆에.
와. 아, 그리고 flare가 꺼졌습니다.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 봅시다. 넘어가 봅시다.
아, 쭉 쭉 쭉.
어?
아, C4.
아이씨, 우리가 분명 진입한 집인데 왜 다시 C4를 설치하는 거지?
진짜 미치겠다. 아, 빠질게요.
네. 와.
들어갑니다.
네. 분명 어딘가 있을 텐데?
오, 씨, 여기다. 아.
한 명 더 있나? 어, 다행이다.
Third squad is all dead.
아.
Roger, third squad. We've got a human team en route to collect the intel. Good work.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이게 저격수가 있는 게 말이 돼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격수가 이게 말이 돼요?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이 게임.
야.
이거 공포 게임 맞아요.